그 상대는 가로시. 아니면 죽음을.
등 뒤에 조심.
야, 너굴! 누굴! 우리 누굴 치킨빵 한번 붙자!
이 친구 힘내지.
여기서 수행사제 내면
크투님께서 날 지켜주시니.
한번 가볼까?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는.
크툰 태우자, 얘들아.
뜻대로. 사랑, 내 가슴 속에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어? 설계 간다, 얘들아. 어?
때로는 실수도 하는 법.
이렇게 하면 내가 꿀을 발라놨죠, 님들? 꿀을 발라놨기 때문에 존나 먹고 싶다고, 이거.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어? 이거 달달해. 이거 꿀 발라놨어? 아, 안 걸려? 어? 티가 많이 났나, 얘들아? 티 많이 났어? 꿀을 하나 더 던져? 야, 얘들아, 꿀 하나 더 던지는 거 어때? 이래도 너가 안 물어? 어? 이제는 물어야지. 아니, 안 쳐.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물었어. 얘들아, 가자. 물었다.
항구 정신이 너무 많다.
클텐! 신도!
너무 달달했어. 방금 맹독 두 개는 전사 입장에서 내가 이걸 먹으면 뒤지는 걸 알아도 처먹을 수밖에 없다.